대표님, 고객이 PT 비용 비싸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PT 비용이 얼마가 적정한 가격이지?
저희 동네는 한 5, 6만 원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정 PD가 봤을 때 5, 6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 생각해?
전 좀 비싸게 느껴져요.
내가 1시간 동안 운동 받는 게 5, 6만 원이 왜 비싸다고 느껴질까? 이 PT 비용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떤 데는 PT가 시간당 48,000원인데요. 고객이 와서 결국은 PT 비용이 비싸다고 얘기하는 거는 결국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게 뭐냐면 옆 센터. 아니면 그냥 자기의 가치일 수도 있지. 이거 상대적인 가치거든. 이렇게 생각해보자. 아이폰 광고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 그냥 뭐 사랑, 행복 이런 거지. 코카콜라 광고는 북극곰, 산타클로스 이런 광고잖아. 단 한 번도 아이폰 광고와 아니면 콜라 광고에서 우리의 음료의 성분은 어떻고요, 맛이 어떻고요, 아니면 아이폰 광고에서 우리 카메라가 얼마나 좋고요, 광각이 좋고요, 이런 걸 본 적이 없단 말이야. 결국 결과만 보여주거든. 예전에 옴니아 알아? 옴니아랑 아이폰 S인가 같은 4S인가 나왔는데 옴니아는 스펙만 나열했어. 이게 이만큼 잘 되고 빠르고 아이폰보다 더 좋은 기능입니다. 아이폰은 그런 기능 하나도 안 내세웠거든. 결국은 아이폰을 갖고 있으면 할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서만 얘기했단 말이야. 우리는 그러니까 결과만 얘기해서 우리는 5만 원과 싸우지 말고 건강이랑 싸우면 돼. 당신 5만 원이 비싸요? 당신 건강이 비싸요? 이렇게 돼버리면 비교할 대상이 바로 건강으로 되잖아. 5만 원과 비교해보면 당연히 내 건강이 최우선이지. 그걸 비교해야 돼. 일단은 그렇게 해서 PT를 결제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고객이 이 트레이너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아니면 제 등록이 안 나오는데, 그건 다음 문제잖아. 고객이 PT가 비싼데요? 라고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이 PT를 받아서 할 수 있는 그 결과를 얘기해주면 고객은 수긍한다 이거지.